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인보우 크리스탈을 도와주는 교수입니다. 자, 제가 오늘 할 플, 오늘 할 게임은요. 음, 롤링스카이라는 어, 어떤 한 공, 공이 어, 달성하는 거예요. 뭐 어디까지 가나 그런 걸 달성하는 건데, 저는 일단 몇 개 깼어요. 먼저 드림팀, 아니다. 드림팀 먼저 가죠, 그냥. 제가 드림팀 이거 꽤 잘하나? 모르겠어요, 저. 이게 잘하는 편인지 못하는 편인지 이거 기분 좋지 않습니다. 요즘 날씨가 좀 추워졌죠? 날씨가 추워져서 좀 겨울 어, 따뜻한 모드로 한번 가보려고요. 어떻습니까? 그렇게 아, 벌써 여기까지 왔네? 어, 점프? 아, 덩크. 아, 레인보우 크리스탈이 방해하지 마세요. 아, 이런! 그리고 여기까지 와서 웬 피자나 먹고 있어? 이건 나
땀.
튕겨나가고 싶어. 꼬리. 저는 이걸 한번 백 갔기 때문에 저도 됩니다.
난 깰 것 같은데.
드림팀은 너무 간단한 것 같아요.
저도 해볼래요.
아, 안 돼요. 저 지금 녹화 찍고 있거든. 아, 이거 나가야 돼. 자, 이제 따뜻한 콘텐츠로 하려면 무엇을 해야 될까요, 레인보우 크리스탈님?
먹깨비와 환상 어때요?
환상이요? 어. 환상? 환상? 나 그거 잘 못 가는 거.
어려워요. 재밌죠?
아, 안 돼요.
제가 해볼게요.
전에. 어? 지금 보자.
따라라라 따라라라. 이거,
넘친 거 죄송합니다.
이것도 한번 깔아야지 뭐. 이것도 나중에 유튜브로 올리죠 뭐. 어, 음, 이런 건 좋죠 뭐. 어, 싫습니다. 싫습니다. 음, 싫은데 이거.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아, 여러분들 유튜브 찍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드리죠 뭐. 자, 네. 유튜브 찍는 방법은요, 모비즌이라고 먼저 치세요. 그리고 잠깐만요. 이따 가르쳐드려. 아, 자, 네. 기다리도록. 자, 모비즌이라는 걸 치, 치면은요, 이렇게 생긴 이게 나와요. 어, 이거 탱크. 자, 이런 게 나오는데 이거를 깔아보세요. 하면은요, 이걸 한번 클릭하면 막 진동이 울리면서 될 거예요. 난 계속 살아나다. 난 불. 다시 한번. 와. 자, 네. 화상 너무 어려운데요?
왜 쉬운데? 해볼까요?
아니야. 제, 저기요, 지금 제 유튜브 쪽에서 와가지고 뭘, 지금 제가, 해, 저도 할래요. 저도 할래요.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비트 어때요? 그럼 팔, 비트.
비트? 그거 뭐였지?
화상 밑에.
비트 어려운데?
사십구 나갔잖아요.
이거, 아, 이거 몰랐어.
가보세요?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아, 볼이 모자라네? 그러면은, 이렇게 해봐야지. 자, 네, 그러면 이것으로 유튜브를 그만두도록 하죠. 다음 영상에, 다음 영상에서 만나죠.